제가 완벽한 또 제대로 정말 충분하게 준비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부족함이 있죠. 예를 들면 개인적인 흠도 사실은 없다 할 수도 없고 또 충분히 설득하지 못한 것도 있고, 거기에 좀 추가적인 요인이 있다면 우리 사회가 지나치게 진영화돼 있어서요.
네네.
그냥 상대는 원수예요. 그냥 그 선악도 없고 네 편 내 편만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저와 일면식도 없는 사람인데 죽이려고 하잖아요.
음.
그건 진영으로밖에 설명할 수 없죠.
네.
증오, 적대, 혐오. 이게 저들의 생존 방식이에요. 제가 반통령, 대통령 이런 말을 내가 누구한테 들었는데, 대통령이란 사람들을 다 하나로 모아서 차이를 넘어서서 대한민국 국민들도 같이 함께 살아가게 하는 거예요.
음. 아.
이게 대통령이 할 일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동창회장, 뭐 예를 들면 동호회장도 <laughs> 원래 그런 일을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뭐 선거할 때 이쪽 편이었다 이쪽만 챙겨 저쪽은 막 밀어내고 이러면 모임이 깨져버리죠.
네.
그래서 이 통합이 이 리더, 소위 지도자의 최고 덕목인데, 실제는 어떻게 하고 있냐면 일부에 기반해서 대통령이 되면 그 일부를 끌어안고 상대를 제거하거나 불이익을 주거나 혐오하거나 대립을 시켜 싸움을 시켜요.
음. 아. 네.
이제 이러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 무능하고 폭력적이고 무책임해도 편으로 나눠진 그들은 그쪽 편을 들어요.
음.
예. 저쪽 편은 배제를 하니까. 이 실제로 했던 게 박정희가 영남 호남을 갈라서 싸움을 시키면서 영남에 기대 가지고 장기 집권을 했단 말이에요.
예.
지금 예를 들면 일부에서는 남자 여자를 가른다든지 노인과 청년을 가른다든지 또는 뭐 장애인 비장애인을 가른다든지 자꾸 편을 갈라요.
네. 네.
예를 들면 정규직과 비정규직을 가르고 그 노동자와 자본 그 경영자를 또 가르고. 근데 우리 사회에 이게 일종의 통치 기술, 정치 기법으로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
음.
나라를 망치는 길이거든요.
아, 네.
이제 그것도 한 원인이다.
아.
이재명은 내 편이 아니야. 그래서 뭘 해도 무조건 미운 거죠.
음.
그러니까 증오, 혐오, 이게 결국은 죽여버려야지까지 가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제일 큰 과제, 극복해야 될 과제가 이 대결 정치예요.
네. 그것은 과거의 이재명을 얘기하는 겁니까? 아니면 지금도 포함되는 겁니까?
과거에 있던 상처들이죠.
아, 과거에 있던 상처들.
그러니까 네.
야, 요 표현 좋다.
누구나 완벽한 삶을 살진 못해요. 더군다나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험한 환경에 살았잖아요.
그렇죠. 네.
가난하고 주변 환경도 나쁘고 먹을 거 가지고도 싸워야 되는 처참한 환경에 살았기 때문에 거기서 생기는 상처들이 있어요.
네. 아.
근데 그 상처들이 여전히 남아있죠. 흔적처럼. 근데 그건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근데 너무 이게 슬프게도 개인적 상처인데 전 국민이 다 그 상처를 봤어 또. 이게 참 이게 어떻게 보면 개인적으로는 비극이죠.
뭐 운명이죠.